주님이 주시는 내적인 위로 51장. 고상한 삶이 버거울 때. 삶이 단조롭게 느껴지고 마음이 무거울 때는 일상에서 선한 일을 하기 위해 날마다 많은 시간을 들여야 합니다. 그래야 비로소 우리 영혼이 새로워집니다. 주님, 내 아들아, 너는 항상 열정적으로 덕행을 소망하지 못하며 더 고상한 수준의 명상을 계속할 정도로 강건하지도 못하다. 때로는 원죄 때문에 한 단계 낮은 수준으로 내려와 비록 너의 뜻에 반할지라도 부패한 삶을 살아야 할 부담을 지고 있다. 네가 죽을 수밖에 없는 육체를 가지고 있는 한 마음에 중압감을 느낄 것이다. 그러면 자연히 육체적 한계를 느끼며 괴로울 것인데, 이는 육체 때문에 네가 영적인 공부와 하나님을 명상하는 일에 계속 집착할 용기가 없어서이다. 일이 이렇게 되면 다른 작은 일에 피난처를 구하여 선을 행함으로써 자신을 새롭게 하는 것이 너를 위해 좋을 것이다. 또한 너는 내가 다시 너를 찾아와 모든 걱정에서 해방시킬 때까지 강한 확신으로 하늘에서 내가 오는 것을 기다려야 할 것이다. 이 세상에서의 유배 생활과 영혼의 메마름을 참고 견뎌야 할 것이다. 이는 내가 너의 모든 수고를 잊게 하고 마음의 평화를 줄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네 앞에 성경의 초원을 펼칠 것이니 너는 열린 마음으로 내 계명을 지켜 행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는 현세의 고난은 장차 우리들에게 나타날 영광과는 비교할 가치가 없다고 말하게 될 것이다.